이거 해달라고 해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, 그림판 그림 보고 캐릭터 맞추기? 이 캐가 그 캐인가? 아, 뭔가 좀 애매할 것 같은데 일단은 간단하게 해보자. <laughs> 아, 이런 거야? 아, 보노보노.
김재원 유튜브.
입니다.
설마 호시노 아이냐? 이 눈, 눈에 별? 호시노 아이요? 이 단계 아이? 네, 정답입니다. 정답은 호시노 아이. <laughs> 이거 그거구만. 이거 그 짤이구만. 이거네, 이거. 이렇게 하고 있는 거. <laughs> 누군지 알 것 같아서 존나 열받네. 아, 누군지 알 것 같아서 더 열받아. <laughs> 이거 케로로냐 설마? <laughs> 이거 씨. 케로로를 이따구로 그려놨어. 파피 플레이 타임인가? 아, 캣냅! 아, 진짜 캣냅이야? 아니 뭐야? 아니 나는 공포게임 할 때 그 상대의 얼굴을 자세히 보지 않습니다. 무서워가지고. 설마 이거 카트라이더냐? 다오? 금호타이어? <laughs> 뭔 금호타이어? 금호타이어 걔, 걔 아니냐? 영화 시작하기 전에 나오는 애. 똑같긴 하네. <laughs> 야, 알고 보니까 똑같긴 하다. <laughs> 이거 설마 노진구냐? 노진구. <laughs> 이거 미니언즈. 아, 미니언즈. 이거 그 라바? 라바. 욕망의 항아리? 왜 알 것 같지? 이거 뭔가 알 것 같아. 나 진짜 예습 안 했어요, 여러분들. 뭔가 알 것 같아, 진짜. 그거 달리는 거 백 명인가 오십 명이 사는 거. 아, 기억이 안 나. 아, 폴가이즈, 폴가이즈. 예, 채팅 봤습니다. 둘리야 설마? 아, 왜, 왜 알 것 같지? 야, 씨, 있다. 얼굴도 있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맞춘 거지 도대체? <laughs> 설마 나루토냐 이거? <laughs> 야, 이거 나루토였어? 묘사해야 될 건 다 있어. 이 수염, 서클, 이 머리. 누구지 이거는? 이거 모르겠어. 한자와씨? 한자와씨가 뭐야? 한자와씨? 아, 코난 범인! 이걸 왜 한자, 왜 한자와씨라고 부르는 거야? 설마 쿠루루? <laughs> 아니, 어떻게 맞추는 거지 나 도대체? 아는 사람들은 다 보여. 묘하게 보여. 뭐지 이거는? 치킨쿤? 구구덕? 아, 구스구스덕. 아, 설마 드래곤볼에 나오는 빠박이 친구분인가? 크리링? 아, 사이타마구나. 아, 사이타마네, 사이타마. 이 별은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설마 이거 이타치냐? 이타치? 오타인가 보다. 이타치 맞네. 그럼 정답으로 쳐줘야지. 오타, 오타 정도는 뭐 그럴 수 있지. 이타치인 거 안 게. 이 팔자주름 뭔가 있어.
다오? 아, 디즈니다. 아, 다오가 아니라 디즈니. 알았는데 이름이 헷갈렸다. 누구지? 설마 어몽어스인가? 스파이크? <laughs> 아, 얘야? 얘구나. 아, 뭔가 알겠다. 어. 울면서 활을 쏜다? 가영이니? 소바? 얘가 울면, 아, <laughs> 머리카락이 있네. 머리카락이 있어. <laughs> 로블록스. 뉴, 뉴비야 이거는? 얘 이름이 있어? 뉴비 할 때 그 뉴비야? 비상식. 아니 이거는 지도 그리다가 정 아니었는지 설명해놨다. 설명을 그냥 써놨네 얘가. <laughs> 보이긴 보인다 야 얘들아. 너 재능 있어. <laughs> 너 그림에 재능 있어. 당장 준비해. 어? 얘 걔인가? 자두 자두. 어 자두네 자두 자두. 그래 그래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. 자두. 식빵맨? 브레드? 브레드는 뭐야? 어디 나오는 애 얘는? 브레드 이발소? 아 몰라 나는. 아, 이 친구야? 아 나는 몰라. 타요? 뭐야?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심지어? 보면 알 것 같아. 케르베로스? 아 그러네. 어디서 봤나 했더니 똑같네. 똑같이 생겼네. 아 나 카드캡터 체리를 안 봐가지고 오프닝만 알아. 페페? 어 뭔가 보이긴 한다. 어 뭔가 보여 자꾸. 도라에몽? 야 도라에몽은 왜 이따구로 그리냐. 야 도라에몽은 나도 나도 그릴 줄 아는데 좀 제대로 그리지 그랬어.
동그라미 하나, 동그라미 하나, 두 개, 두 개, 세 개, 찍, 찍.
이렇게 그리면 되잖아. 어? 친구야. 짱구야 짱구야. 느낌이 있네. <laughs> 야스오냐 이거? 어떻게 맞추는 거지 도대체? 나도? 신기하다. 올마이트? 아 올마이트야? 나 유희왕인 줄 알았다. 그런 느낌 있네. 이렇게 보니까 느낌이 살짝 있네. 마리오? 아 이거 M 때문에 알았어. M. M 때문에 마리오인 거 알았어. 아 이거는 뭐 이렇게 그려도 알아맞추겠다. <laughs> 이렇게도 알아맞추겠다. 바로 교루자. 누구야? 아이소? 발로란트야 이것도? 이 친구 발로란트 하는 친구네. 어, 그 보니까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피카츄는 아닐 것 같은데? 피추? 피카츄! 야 꼬리! 아니 꼬리였어? 커비 커비! 아 커비 정답 커비 정답. 배지. 아 다오. 아 얘가 다오지. 아 맞다. 형덕형이 짝사랑하는 애. 훈이냐 설마? 훈바인 놈 정답을 해주네. 그래도 이게 왜 훈이지? 근데 왜 나는 왜 훈이를 맞춘 거지? 스물네 개. 그 다음에 애니 맞추기 한번 해볼까? 여기 재밌네. 이거 이거 일곱 개의 대제.
어, 이거 꽤 되지. 이거 모르겠어. 코드기어스 들어본 적 있어. 아, 이거. 아, 아, 아. 기억이 안 나, 이름이. 아, 카구야, 맞아. 카구야님은 고백받고 싶어. 아, 맞아. 이거, 그거죠. 강철, 아, 맞아. 강철 연기공수사. 아, 맞아. 갑자기 기억이 안 났네. 하이큐. 이 사람은 잘 그리는데? 뭐지, 이거는? 혈계전선. 약속의 네버랜드. 아, 이거 그거 흰색 옷 입고 그 유미와 세포. <laughs> 유미와 세포들. <laughs> 아, 비슷하잖아. 어, 어, 이거 알 것 같은데? 블랙클로버 맞아. 들어봤다. 마법사의 신부. 아, 이것도 알아, 알아, 알아. 오버로드 알아, 알아, 알아. 이거 이거 규환이가 꼭 보라고, 이거랑 노게임 노라 보라고 하던데. 아, 내가 모르는 게 많다. 이래도 내가 십덕이라 할 수 있나? 아니죠? 중이병이라도 사랑하고 싶어. 아, 중이병이라도 사랑이 하고 싶어구나. full name 맞추는 게 좀 빡세다. 네 개, 다섯 개 맞췄는데 상위 팔십 퍼센트면은 좀 많이 못하긴 했네. 어, 재밌네. 그림버거 롤 맞추기? 아, 이건 쉽다. 자르반. 야, 근데 지금 드는 생각이 이렇게 롤 캐릭터 백 몇 개 되는 애들 이름을 다 아는데 이 백 몇 개 아는 애들로 영어 단어를 좀만 더 <laughs> 외웠더라면. 자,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맞추기 아이오 그림 맞추기 한번 해봤고요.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. 안녕!